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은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수 없을 만큼 죽음은 강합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찾아오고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리지 않고 대통령과 걸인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어제까지 살을 맞대고 살던 남편이 전혀 미동도 하지 않는 차가운 시신이 됩니다. 화장을 하면 한 줌의 재로 변하여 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일을 하다가도 손을 놓고 가야 합니다. 죽으면 가족과 친구와 했던 약속을 지킬 수 없고 고객과 맺은 계약도 지킬 수 없으며 세상을 구원할 것 같은 위대한 일도 멈추어지고 맙니다. 세상의 모든 인연이 끊어지고 모든 관계가 종식됩니다. 죽음의 힘입니다. 아무리 심각한 사건의 피의자라 할지라도 범인이 죽으면 곧바로 공소권 없음으로 처리됩니다. 지금까지 하던 모든 수사는 종결되고 검찰도 법관도 이미 죽은 사람에 대하여 그를 재판할 수도 감방에 보낼 수도 없습니다. 죽음은 인간 세계에서 가장 강한 권력이라 하는 국가의 권력을 초월하여 존재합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이 다 동원되어도 죽은 사람에 대하여 어떤 작은 변화도 줄 수 없습니다. 마귀는 이렇게 강한 죽음을 자기의 무기로 삼았습니다. 죽음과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우리 인간을 묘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죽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에 여기에 매여서 노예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죽을까 염려하는 마음 때문에 권력을 원합니다. 권력을 잡기 원하는 사람의 깊은 내면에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노인이 되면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알고 자신의 이름을 기억해 줄 무엇인가를 남기려 하기 때문에 명예욕이 커집니다. 많은 남자들은 자신의 젊음이 가는 것을 아까워하며 젊은 여자들과 함께 있고 싶고, 여인들은 조금이라도 그 젊음을 늦추기 위하여 안간힘을 씁니다. 늙음의 끝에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직감하기 때문입니다. 모두 죽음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의 노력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예수님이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나신 놀라운 분임을 증명해 주는 것, 이것뿐이 아닙니다. 죽음을 정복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 죽음을 이용하여 인간들을 노예처럼 취급하던 마귀의 꾀에 속아 넘어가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하냐, 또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했어요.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두려움을 몰아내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죽음이 생명에 삼켜졌습니다. 생명의 능력이 죽음의 능력을 능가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죽음이 더 이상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죽음이 쏘아대는 독침이 더 이상 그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사망의 세력은 질병이라는 독침, 두려움과 세상의 염려라는 독침, 그리고 절망이라는 독침을 쏘아댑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독침이 더 이상 나에게 아무런 해를 끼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두려움을 극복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망의 권세를 이긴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 주시는 생명의 능력을 힘입어 사십시다. 이 땅에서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을 극복하고 하늘의 가치를 이 땅에 펼칩시다. 가난한 사람이 부자 되는 게 진짜 능력이 아니에요. 부자가 될 수 있지만 자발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것이 능력입니다. 투자를 잘해서 부자 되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자기 손으로 일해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이 능력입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 나를 욕하는 사람에게 되갚아주고 싶은데 웃음으로 넘기고 그를 불쌍히 여기며 기도해주는 능력, 정의가 없는 세상을 바라보며 정의를 위하여 자신을 드리는 능력, 나의 공로를 다른 사람이 다 가져가는 것을 곁에서 보고도 즐거워할 수 있는 능력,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길 수 있는 능력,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주여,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해치지 못합니다. 주를 믿는 자들은 죽어도 살기 때문입니다. 주님 안에서는 삶과 죽음이 한 가지입니다. 내 안에 사는 분이 주님이기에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사망에 매여 노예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하늘 생명 능력받아 살게 하소서.